정주행 사랑방. 이보금의 정오에 주신 행복 목요일은 사랑방에 손님을 모시는 날이죠. 오늘은 영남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연구소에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인성캠프가 열린다고 해 담당하고 계신 영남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연구소 백상진 목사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옆에 나와 계시네요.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정주행 청취자분들께 소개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영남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연구소에서 전임연구원을 하고 있고요. 또 특임교수로 학교를 섬기고 있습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어, 이 영남신학대학교 기독교 연구소에 계시다, 이제 연구원으로 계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기독교 교육연구소는 어떤 기관인가요?
네. 네, 영남신학대학교 부설연구소고요. 어, 팔십오 년도에 어, 만들어진 그 기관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년이나 됐죠.
음, <gasps> 와.
어, 한강 이남에서 기독교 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으로는 가장 오래된 기관입니다. 네.
오, 네. 어, 정말 오래된 전통이에요.
음,
이 기독교 교육연구소가.
네.
어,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이 기독교 교육에 대해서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관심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막상 기독교 교육이다 하면은 교회 교육, 주일학교 교육 요 정도만 생각을 보통 하시거든요.
네.
이 기독교 교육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음, 한마디로 말하면 방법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어, 하나님 나라 세워나가는데, 이 땅에 세워나가는데, 어, 필요한 방법들을 가르쳐주는 이제 신학적인 방법이죠. 그게 기독교 교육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음.
어, 그래서 이 기관에서는 교회 교육에 관련된 모든 그 것들을 다 담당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일반 그냥 주일학교에서 배우는 것뿐만이 아니고 어떤 하나님 나라를 어, 가르치는 총체적인 방법론을 다루는 곳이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기독교 교육이라는 것의 범위가 그럼 상당히 넓겠어요.
그렇죠. 일반 학문적인 인문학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포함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음.
어, 일반 학문에 어, 기독교를 더한 교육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어, 폭넓게 이렇게 어, 볼 수 있고요.
음.
어, 신학교에서 늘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기독교 교육이 어, 신학을 포함하느냐, 아니 포, 신학 안에 포, 기독교 교육이 포함되느냐, 이 문제가 늘 이렇게 어, 이슈로 작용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는 기독교 교육을 전공했기 때문에 기독교 교육 안에 신학이 들어간다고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 기독교 교육이라는 것의 범위도 그렇고 이것에 이, 이 연구소를 맡으시려면 공부도 정말 <laughs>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일반 이제 학문, 인문학이나 교육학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그런 교육학 위에 또 신학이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어떤 그런 신앙적인 것들과 신학을 합쳐가지고 또 하려면은 공부를 정말 많이 하시겠어요, 목사님. <laughs>
네. 저는 어, 유아교육 그리고 교육 방법론 그리고 뭐 이제 일반적인 놀이 이런 것들까지 공부를 다 했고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좀 폭넓게 공부를 하, 하게 되었는데 어, 학교에서는 뭐 거기와 관련된 과목들을 가르치면, 가르치면서 이제 아이들에게 학생들에게 어, 기독교 교육이 뭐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폭넓게 가르치고 있죠. 네,
음, 네. 참 하는 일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 기독교 연구소에 또 하고 있는 어떤 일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일을 음, 기독교 교육 그와 관련된 일이고요. 교육전사 교육이 있어요. 교육전사 지도력 개발 세미나.
오.
어, 이제 신학생들이 교육전사로 나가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교육하는 그 이제 시간이 있고요.
음.
그게 벌써 이십일 회째, 이제 내년에 이십일 회째가 되고요.
오. 음.
그리고 어, 여름 성경학교 강습회, 어, 그것도 우리가 주관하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교육 목회 세미나라고 해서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교회 교육에 관련된 내용들을 목사님들과 사역자들에게 소개하는 시간들.
음.
네, 그게 어, 올해 이십오 회째였고 내년에 이십육 회째가 되고 있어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절기 세미나가 있는데 부활절과 또 성탄절 세미나가 있거든요. 어, 지금 열한 개 노회가 있어요. 영남 지역에 열한 개 노회가 있는데 그 중에 일곱 개 노회를 저희들이 감당하고 있는데 지금, 어, 빠진 노회 중에 포항 노회가, 포항에 있는 두 개의 노회가 빠져 있어요.
음. 아, 그건 좀 아쉽네요.
<laughs> 네.
<laughs> 어.
어, 여긴 자체 내로 하든지 아니면 하지 않든지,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인성 교육, 찾아가는 인성 교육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인성 캠프가 있고 이렇게 크게 나눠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로 필요한 교육들이 많이 있어요.
네.
저는 좀 마음에 와닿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도사님들 지도력 개발 세미나.
네.
사실 그런, 어, 신학교 안에서도 전도사님들이, 어, 다른 일들을 섬기다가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계속해서 교회 학교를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 고민도 많을 것 같거든요. 기독교 연구소 안에서 그런 어떤 다양한 교육의 방법들, 팁들을 많이 알려주시고 목사님들에게도 또 세미나가 있고 절기 관련된 세미나도 있고 아이디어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럼 이 연구소에는 목사님 혼자 계시는 건가요?
네.
아니면 다른 연구원들도 같이 아이디어를 모으나요?
전임 연구원은 제 혼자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인턴들이 있습니다. 학생들 중에, 어, 신학생들 중에 학부생들 그리고 신대원생들 중심으로, 어, 인턴이 있고요.
음.
그리고 함께 이제, 어, 연구원들이 있습니다.
음.
연구원들은 졸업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함께 이제 이런 세미나가 있을 때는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또 모여서 합숙도 하고 하면서 이제 이 아이디어를 공유하기도 하고 하죠.
음.
네.
음, 네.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중에서 또 소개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요번에 열리는 또 인성 캠프도 언급을 해 주셨거든요.
네.
이 인성 캠프가 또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걸로 아는, 아는데 올해가 몇 회차죠, 요거는?
벌써 십 회째입니다. 네.
오, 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네.
오, 벌써 그렇게 됐어요. 그럼 이 인성 캠프라는 건 청소년 대상으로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말 그대로 그 인성에 관련된 캠프인가요?
네.
저희가 알고 있는 인성, 성품, 인품 뭐 이런 그런 인성인가요?
음, 꿈을 찾아가는 꿈과 적성 그리고, 어, 진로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캠프고요.
음. 오. 음.
어, 기독교, 어, 여름, 여름이나 겨울 캠프 같은 경우는 수련회로 보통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어, 차별화시켜서 아이들이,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꿈이 있냐 물으면 꿈이 없다고 우리 이야기해요.
음.
그리고, 어, 진로를 결정했냐 그러면 부모님이 결정해준다 라고 하는 경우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거든요.
어. 음.
자기가 결정해서 가는 아이들이 거의 없어요.
맞아요.
어, 꿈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꿈을 심어주고 자기가 뭘 잘하고 있고 은사가 뭐고 달란트가 뭔지를, 어, 발견하게 해주는 것. 그게 이 캠프의 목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어.
네.
와, 정말 너무 필요해요.
네.
왜냐면 저도 요 지금 교회 사역을 꽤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가만히 지켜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진짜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뭘 선택해야 되는지 그 방향성 자체를 못 찾고 학창 시절을 지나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꿈이 뭔지 찾게 해주는 동기부여를 하게 해주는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럼 이 인성 프로그램 안에 좀 직업에 대한 것들도 좀 안내가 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나요?
네. 네. 엠비티아이나 홀랜드 검사 같은 것들을 하고요.
음.
그래서 자기 성격에 맞는 직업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내가 잘하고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게 뭔지를 이렇게 알아가는 시간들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런 활동들이 꽤 많이 있고요.
어, 전문 강사들이 와서 그걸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런 거 플러스 이제 본인의 이제 삶의 소명에 대한 그런 것들도 함께 또 달아, 다뤄주시겠네요.
네. 네. 이번부터 이제 종교적인 색깔이 조금 들어가게 돼요. 어, 작년까지는 종교적인 색깔을 전혀 넣지 못했거든요.
음. 아, 네네.
네, 은혜라는 말, 그리고 전도사님, 목사님 이런 말도 못 쓰게 돼 있고요. 뭐 결단, 기도 이런 말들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게 돼 있었어요.
음. 오.
어, 그래서 우리가 캠프를 하, 영남신학대학교 안에서 캠프를 하고 있지만 어, 기, 종교적인 성향이 전혀 없는 어, 캠프로 그렇게 진행하다가
아. 아, 철저히 그 교육적인 프로그램으로만 진행되는 거였거든요.
네, 네.
어.
올해부터는 이제 수련회 형식으로 기도회도 있고 또 찬양 집회도 있고 여러 가지 어, 종교적인 색채를 띤 프로그램이 많이 생겼어요.
음.
네.
어, 너무 기대돼요.
네.
이 정말 인성 캠프 인기가 상당히 많겠어요. 몇 명 모집하고 있고 현재 몇 명이 모집되었나요?
음, 지금 백 명 모집인데요. 선착순 백 명 모집인데 어, 지금 팔십 명이 넘었어요. 네.
오, 와.
근데 어, 당일날 못 온 아이들이 있어요. 어, 독감이라든지 코로나로 이제 못 온, 못 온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십 퍼센트를 더 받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받기 때문에 한 지금 서른 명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오.
네.
아, 그래요. 아직까지 서른 명 정도의 자리가 남아있고, 그러면 인성 캠프가 그 영남신학대학교에서 뭐 잠을 자면서 진행되는 합숙 캠프인가요?
네, 이박 삼 일 합숙 캠프고요.
음.
작년까지는 온라인으로 어, 진행, 메타버스로 진행됐었어요.
음. 음.
그리고 올해부터는 이제 직접 찾아와서 하는 이박 삼 일 캠프가 됩니다.
음. 와, 근데 이게 백 명이 넘는 친구들이 그 같이 모이면은 정말 사실 대규모 캠프잖아요.
네.
어, 이 정도 백 명 이상 단위가 그 정도 되면은 상당히 인원이 많이 또 동원될 것 같거든요. 스텝으로도 또 많은 분들이 투입되시겠어요.
음, 총 진행을 맡은 분이 어, 최준영 목사님이 맡게 되고요. 어, 십 대들의 둥지를 어, 젊었을 때부터 어, 지금 이제 오십 대인데 어, 이십 대 때부터 어, 했었어요.
음. 음. 오.
청소년 사역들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어, 그분이 이제 총 디렉터고 저는 이제 머슴으로 섬기는 <laughs> 머슴으로 섬기고 있고요.
<laughs>
어, 스태프들은 열다섯 명이 전문 이제 교육을 받고 있어요.
음.
시월 달부터 전문 교육을 받고 어, 어떻게 섬겨야 되고 어떻게 진행해야 되고 프로그램을 어떻게 도와야 되는지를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아서 어, 이 스태프로 섬기게 됩니다.
오.
네.
음, 네. 어, 그럼 이 좋은 캠프가 언제 열리게 되나요?
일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십팔일까지 어, 진행이 되고요.
음.
영남신학대학교 어, 이상근 기념관 정류홀에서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게 됩니다.
음, 음, 음. 네.
네.
일월 십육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 이박 삼일간 영남신학대학교 정류홀에서 이 인성캠프가 열린다라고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 이번에 열리는 인성캠프가 이전의 캠프와 특별히 다른 점이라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기독교 색채를 가지고 아이들의 직업 탐색 그리고 내 적성을 알아가는 시간 플러스 내 소명과 사명을 알아가는 시간까지도 될 것 같네요.
네, 네.
음, 그럼 이게 이 주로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나요? 혹시 다른 특강이나 프로그램들도 있나요?
네, 특강이 있고요. 어, 이 총 영남신학대학교 인성교육팀이 있습니다. 어, 그걸 총괄하고 계시는 이원일 교수님께서 어, 특강을 맡아주시고요.
음. 음.
그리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교육부의 청소년 담당을 하고 계시는 우진아 목사님이 오셔서 어, 이 꿈에 대한 특강들을 해주실 거예요.
오.
그리고 저녁에는 토크 콘서트, 찬양 토크 콘서트가 있는데 김현식 목사님이 오셔서 토크 콘서트를 해주실 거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씨씨엠 스타들, 따끈따끈한 씨씨엠 스타들이 있죠.
오.
네, 그 씨씨엠 스타들이 네 명이 와서 찬양 콘서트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음. 와, 우리 청소년들이 모여서 이렇게 직업 탐색하고 너는 어떤 성향이야?
네.
나는 어떤 성향이야? 또 우리가 함께 주님을 향해 달려가자 하면서 찬양도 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오, 저부터 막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도 저희 조카들이 이제 뭐 학생들인데, 어, 참여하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막 드네요.
<laughs>
그럼 여기 청소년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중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모두 가능한 건가요?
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어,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네, 예, 해당됩니다.
음. 어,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해당하는 친구들은 누구든지 참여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담당하고 계신 목사님이 생각하시기에 또 특별히 이 인성 캠프는 이런 친구들이 참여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친구들이 오면 좋을까요?
이 제목이 꿈을 찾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꿈이 없는 아이들, 그리고, 어, 목적 있는 삶을 살고 싶은 아이들.
음. 음.
어, 저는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목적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음.
어, 우리 아이들도 목적이 있으면 동기부여가 되고, 그 동기부여가 되면 또 방향이 보이게 되고 방향을 따라서 걷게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목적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목적이 없는 아이들, 꿈이 없는 아이들은, 어, 여기 오시면, 어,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이 캠프가 사실 벌써 십 회째쯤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참여했던 친구들의 반응이 어떤지 좀 궁금하고, 참여했다가 두 번째 뭐 십 회 때 참여했다가 뭐 또, 또 다음에 또 참여하고 뭐 그런 친구들도 혹시 있나요?
어, 네. 이 한 삼, 사 회를 계속 온 친구가 있어요. 어, 가족 전체가 어, 온 친구가 있는데요.
오. 오.
어, 그 친구들 중에 가장 큰 오빠가 우리 학교에 들어오고 영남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학과에 들어오고 동생이 몇 년 후에 들어오고요.
아. 음.
이제 그 다음 동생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오.
네, <laughs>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laughs>
또 고민인 아이들, 어, 그런 아이들이 스태프들과 계속 일 년 동안 연, 연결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들을 케어하는, 그래서 바른 길로 가기도 하고 또, 어, 힘들어서 뭐 이제 삶을 포기하려고 했던 애들도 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도전하고 용기를 얻는 아이들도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아, 참 좋네요.
음, 네.
음, 한 번에 걸쳐서 하는 게 아니고 또 여러 번 걸쳐서 <laughs> 그 참 인상 깊네요. 삼, 삼 남매겠죠?
네. 네, 삼남매죠.
<laughs> 삼 남매가 <laughs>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또 어떤 동기부여가 됐기 때문에 도움이 됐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열심히 참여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전체 캠프 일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고, 지금 방송을 들으시면서 어, 아직 자리 남아있으면 저도 가고 싶어요. 혹시 저, 혹은 저희 아이도 참여시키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네.
참여하는, 신청하는 방법까지도 함께 알려주세요.
네, 신청하는 방법은, 어, 지금 페이스북과 인스, 인스타그램에, 어, 이게 링크가 올려져 있어요.
음.
어, 그래서 그 꿈을 찾는 사람들 치시면 이제 그 나오고요. 어, 아니면 영남신학대학교의 그 홈페이지에 보시면, 어, 팝업 창이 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제 전화번호가 남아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자세하게, 어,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네.
네.
에스엔에스에 꿈을 찾는 사람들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제일 좋은 방법은 그, 어, 영남신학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또 그 팝업창에 자세하게 안내가 나와 있으니까 요렇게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아, 그러면 또 십 회째지만 또 이제 새롭게 종교적인 색깔을 갖춰서 이제 좀 더 좋고 풍성한 캠프를 준비하시면서 기도 제목도 많으실 것 같아요. 기도 제목과 함께 우리 청취자들과 듣고 싶으신 신청곡까지 같이 말씀해 주세요.
음.
이번 캠프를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꿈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음.
또 목적 있는 삶을 어, 살기를 소망하고 우리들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런 기도 제목을 나누고 싶고요. 그리고 진행하는 모든 스태프들과 또 우리 학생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 되어야지만이 이게 잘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되는 프로그램이 어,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두가 건강하게 어, 잘 마무리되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음, 네.
요번에 이제 어, 게스트로 오시는 김인식 목사님의 찬양이죠. 우리 아들과 우리 가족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음.
야곱의 축복. 네, 함께 듣고 싶습니다.
음, 네. 네.
네.
와, 우리 청소년들을 향한 그런 또 축복이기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신청곡은 조금 이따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어렵고 힘든 때에 또 우리 아이들이 꿈을 잃어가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암울한 일이거든요.
네.
그런 때에 우리 인성 캠프를 통해서 많은 친구들이 꿈을 찾고 한국교회의 희망이 되는 고목들이 많이 많이 배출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아멘.
<laughs> 정주행에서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목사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인성캠프 건강하게 마무리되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남신학대학교 기독교교육연구소의 백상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